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인사이트 정혁진입니다. 한 주간의 글로벌 이슈를 몰아보는 주간 글로벌 인사이트 오월 마지막 주 글로벌 키워드입니다. 지금 만나보시죠. 미사일 방어 시스템에도 새로운 시대가 열리나 봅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분으로 김열수 한국군사문제연구원 안보전략실장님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실장님 안녕하셨습니까? 어, 트럼프 대통령이 흥분한 것 같아요. 골든돔, 이게 어떤 미사일 시스템입니까?
예, 아, 미국의 차세대 방공망 체계를 한마디로 이제 골든돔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죠.
네네.
우리가 이제 아이언돔은 많이 들었잖아요.
그렇죠.
예, 이스라엘의 방공망 체계인데 워낙 이제 황금색을 좋아하니까 그것을 이제 아이언돔 대신에 골든돔을 이렇게 바꿔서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네. 네네. 네.
기본적으로는 우주에 기반을 해서 거기에서 센서를 탐지하고 센서를, 센서를 통해 가지고 어, 탐지하고 추적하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 요격체를 실어서 미국을 향해서 날아오는 모든 탄도미사일, 순항미사일, 그리고 극초음속 미사일에 대해서 우주, 해상, 지상에서 한꺼번에 이걸 요격해 내겠다라고 하는 것이 핵심인데요.
음. 네네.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총 천칠백오십억 달러가 들어갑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이백사십사조를 투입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네네.
일단 초기 자금, 그 중에서도 이백오십억 불은 이번에 하원에서 아, 이 감세 법안에 넣어가지고 이게 일단 통과가 됐거든요. 그래서 뭐 상원 통과만 되면은 초기 자금은 일단 집행될 가능성이 있고요.
네네.
그러면서 이제 캐나다를 향해서 캐나다도 일정한 돈을 지불을 하면 여기 아이언돔에 포함시켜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그러면은 돈도 돈이지만은 그런 기술이 지금 있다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놀라운데요. 어쨌든 예산은 천문학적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백사십사조. 그러면 우리나라 전체 예산의 삼분의 일 정도 되는 그런 어마어마한 돈인데 목적은 뭡니까? 구체적으로 어떤 나라의 어떤 공격으로부터 미국을 보호하기 위한 것인가 설명해 주시죠.
음, 아무래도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최근에 이제 몇십 년 동안에 각 나라의 재래식 이제 무기들도 굉장히 멀리 장거리가 되고, 그리고 이제 핵미사일들도 많이 개발이 됐잖아요.
네.
기본적으로 이제 미국을 향해서 날아오는 모든 탄도미사일, 순항미사일, 극초음속 미사일을 막아내겠다라고 하는 것이 그 목적이고요.
네.
주로 이제 여기에 이제 어떤 나라들을 염두에 두고 있냐면 크게 보면은 세 나라입니다. 하나는 중국, 러시아, 그리고 이제 북한이 되겠죠.
북한도 포함되나요?
그렇죠. 북한 같은 경우에도 지난번에 미 정보 당국에서 발표한 내용에 보면 이천삼십오 년까지 미국의 아이, 북한의 아이씨비엠이 오십 기까지 늘어날 거라고 그랬단 말이죠.
네네.
그리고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아이씨비엠이 한 사백 기 정도 되는데 이천삼십오 년 정도 되면 이게 칠백 기로 늘어날 거다라고 하는 거고, 러시아도 지금은 한 삼백 기인데 이것도 이천삼십오 년 되면은 사백 기로 늘어날 것이다.
네네. 음.
그러면은 북한도 훨씬 늘어나고 러시아도 늘어나고 중국도 늘어나잖아요. 음. 그래서 이런 나라들에서 날아오는 것들이 다 늘어나기 때문에 여기에 대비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럼 결국은 가장 그 민감한 나라는 중국이 되겠네요. 왜냐하면 칠백 기가 아이씨비엠이 생긴다라고 하니까. 그래서 그런지 중국이 발끈한 것 같아요. 이제 골든돔 이제 막 시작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골든돔을 무력화할 수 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가능합니까?
네, 뭐 이게 이론적으로는 뭐 가능할 수 있겠죠.
네네.
이론상으로는 뭐가 뭐 불가능하겠습니까? 근데 실제 이제 이게 가능할지 여부는 좀 두고 봐야 되는데요. 아, 이게, 어, 며칠 전에 아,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 이게 홍콩의 이제 영자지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제 발표를 했는데 중국의 저장대학교에 있는 그 연구진들이 스텔스 기능을 이제 이걸, 아, 발명을 했다는 거예요. 그 스텔스 기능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 적외선하고 마이크로파 이것을 갖다가, 아, 이제 날아오는 그 적외선과 마이크로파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그 스텔스 기능을 이제 그 물질을 신소재를 찾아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상 요격 미사일이라고 하는 것은 날아오는 미사일을 여기에 있는 탐지 또는 센서, 센서의, 센서가 탐지와 추적을 통해 가지고 이걸 이제 요격을 하는 거거든요.
네네.
그러면은 탐지하고 센서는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서 날아오는 미사일의 열이 있잖아요.
아.
그 열을 적외선을 통해 가지고 이제 이걸 찾아내서 탐지하고 이걸 추적을 해 가지고 요격을 하는 거거든요.
네네.
그런데 여기에 날아오는 것이 한 칠백 도씨까지도 자기네들이 날아오는 것을, 날아오는 것을 스텔스 기능이 있으니까 여기에 있는 탐지하고 그다음에 추적할 수 있는 인공위성에서 이걸 탐지를 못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네네.
바로 이 기술을 개발했다라고 발표를 한 거예요.
네네.
그래서 이것은 제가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론적으로 가능하다.
음.
그러나 이것이 현실화 되려고 하면은 꽤 시간이 걸릴 것이다. 마치 미국의 골든돔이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이십구 년 일월 달까지 자기 임기 때까지 완성하겠다라고 하지만 사실 이것도 어려움이 있을 텐데 그것만큼이나 이것도 역시 어려운 과정을 거쳐야 그나마 현실화 될 거다 이렇게 봅니다.
네네. 그런데 결국은 이 골-, 골든돔을 미국 정부가 직접 만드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다라고 하면 어떤 기업이 방산업체가 이것을 수주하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이야, 그 문제일 것 같은데 어떤 기업이 유력합니까?
사실상 이제 초기 자금 이백오십억 불은 이제 하원에서 통과가 됐단 말이죠. 이게 총 뭐 천칠백오십억 불이라고 그러면은 이게 이백사십사조인데 어마무시한 돈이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이걸 보면 이제 누구나가 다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 그 중에서도 일론 머스크가 가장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봐야죠.
네.
스페이스 X라고 하는 그 회사를 통해서 강력한 어, 경쟁적 우위를 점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왜 그러냐면 이 스페이스X가 압도적인 발사 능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구월 달까지 이 스타링크의 칠천 개의 저궤도 인공위성을 띄워가지고 연결을 해놨잖아요. 그 발사 능력 가지고 있죠. 그리고 소위 말해서 네트워크 구축 경험도 가지고 있죠. 세 번째는 로켓을 재사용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발사 비용을 엄청나게 줄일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가장 이제 강력한 경쟁 우위를 가지고 있지만, 이에 반해서 록히드 마틴이나 레이시온이라나 또는 이제 블루 오리진, 아마존 창업자가 했던 거 있잖아요. 그 이런 데서도 만만찮게 이제 이게 경쟁 업체로서 뛰어들 수는 있는 거죠.
네네.
게다가 이제 정치적 논란이나 이해충돌 문제도 있어요. 음. 왜 그러냐면, 아, 이게 일론 머스크가 도지에서 일을 많이 했잖아요. 이제 백, 백 일간만 일을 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도지에서는 이제 더 일을 안 하게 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했던 사람이 나와가지고 여기에서 수주를 하게 되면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뭐 상상도 못할 그런 문제가 될 거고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미국이 또 지금 이 문제가 정치적 논란이 될 수는 있거든요.
네네.
만일에 수주가 된다면 그런 문제들은 있을 수 있는데, 여전히 지금 말씀드렸던, 말씀드렸다시피 스페이스X가 강력한 경쟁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네. 기술력으로만 보면 스페이스X가 제일 유리하겠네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임기 내에 이 골든돔을 완성하겠다. 그런데 임기가 뭐 이제 한 삼 년 반 정도 남았다라고 보면 가능하겠습니까?
네.
이 어마어마한 프로젝트가?
그, 그래서 이게, 이게 나오다 보니까 이제 결국 미국의 물리학회 또는 미국의 어, 뭐라 국회 예산국 이런 데서도 여기에 대해서 이제 다 한마디씩을 했어요.
네네.
미국 물리학회 중에서도 공공정책위원회가 있거든요.
네.
공공정책위원회에서 어떤 분석을 했냐면, 만일에 적들이 아이씨비엠 열 발을 발사했다.
네.
그랬을 때에 요격 미사일이 얼마, 얼마만큼 많이 있어야 이, 이 아이씨비엠 열 발을 요격할 수 있느냐면은 오천오백 개에서 삼만 육천 개 정도가 있어야 된다. 왜 그러냐면은 하나의 그 미사일에 대해서 요격 미사일 여러 발이 가서 때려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러면은 이게 되겠느냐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격 미사일도 있지만은 이것을 요격하기 위해서는 레이저 무기로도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 레이저 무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는 미 해군 구축함에서 기껏 해봤자 육십 킬로와트 정도 나가는 빔 정도 쏠 수 있는 건데, 그것도 사거리가 팔 킬로미터밖에 안 된다. 근데 이걸 가지고 정말 그 날아오는 그 미사일에 대해서 이 어, 레이저로 요격을 할 수 있겠느냐, 이런 이제 기술적인 문제를 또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네. 네네.
게다가 이제 아, 날아오는 미사일에 대해서 궤적을 예측을 해야 되고 또 요격체를 정밀 유도해야 되고 정확하게 타격을 하려고 하면 에이아이 기반의 지휘 통제 체계가 마련돼야 되는데 그게 또 쉽겠느냐, 뭐 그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게 이제 전반적으로 미국의 물리학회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들이라고 한다면 미 의회 예산국에서는 뭐라고 그러냐면은 이거 개발하고 배치하는데 니 지금 삼 년 반 얘기하고 지금 이십 년 걸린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돈은 얼마 드느냐? 천칠백오십 불 절대로 그 돈 가지고 안 된다.
네네.
오천사백이십억 불, 한국 돈으로 칠백오십일조 원 정도가 더 들 거다.
네네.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 외에도 돈이 더 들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까지 얘기하고 있어서 아마 그렇게 삼 년 반 정도 안에 정말 완성이 될 수 있을지 그럼 한번 두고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러면 뭐 객관적으로는 쉽지 않을 것 같다, 그런 느낌도 드네요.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골든돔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미사일 방어 체계는 어떨까? 이게 좀 궁금해집니다. 왜냐하면 올해만도 북한이 벌써 네 차례나 도발을 했었잖아요. 그다음에 그 가운데에는 극초음속 탄도미사일도 있다라고 했는데 이 극초음, 극초음속 탄도미사일이 뭡니까? 그다음에 이게 우리나라가 방어할 수 있습니까?
극초음속 탄도미사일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탄도미사일의 속도가 마하 오 이상 나가는 것을 극초음속 탄도미사일이라고 그러는데, 말이 뭐 마하 오라고 얘기하지만 어떤 것은 이게 최고 속도가 마하 이십까지 나가거든요.
마하오요? 네네. 마하 이십이요?
그리고 이제 극초음속 미사일이 가지고 있는 그 특성 자체가 속도만의 문제가 아니고 이것이 대부분 아 뭐라고 할까요?
네네.
이 대기층에서 움직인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성층권을 백 킬로미터, 그러니까 지상에서 백 킬로미터 이상을 벗어나지 않는 상태에서 운영이 되면서 플랩 기동을 해요.
네.
이것이 가면서 활강을 하다가 한 번 이렇게 올라왔다가 플랩 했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목표 지점에서는 아주 급격하게 내려가서 때리기 때문에 탐지하기 힘들어요.
네.
요격하기 힘들어요. 이런 변칙 기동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뭐라고 할까요? 극초음속 미사일이 가장 요격하기가 힘든 그런 미사일이 바로 극초음속 미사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박사님 말씀 들으니까 걱정되는데 그렇다라고 하면 그 북한의 미사일 위협에 대해서 우리 군은 지금 어떻게 대응책을 마련하고 있습니까?
예, 한국이 가지고 있는 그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대응하는 것은 크게 이제 세 가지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세 가지. 네.
하나는 킬 체인이고 두 번째가 케이에이엠디고 세 번째가 케이엠피알인데 특히 미사일 요격과 관련된 것이 바로 케이에이엠디라고 얘기할 수 있거든요.
네네.
케이에이엠디라고 하는 것은 Korea Air and Missile Defense입니다.
네.
그러니까 한국 상공으로 날아오는 아, 모든 비행체, 미사일을 포함해서 그것을 막아내는 것을 케이에이엠디라고 얘기하는데, 이것은 이제 고도가 아, 이제 사십에서 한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데서 날아오는 것은 하강 단계에서, 이것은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미국이 가지고 있는 사드 체계, 그거 가지고 일단 막아내고요.
네네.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패트리어트 쓰리인데 이거 미국도 가지고 있습니다. 고도가 사십 킬로미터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이것 가지고 이제 두 번째 요격을 하고요.
네.
세 번째 요격을 하는 것이 바로 천궁 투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고도가 한 십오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오면 때리는 것이 바로 천궁 투인데, 지금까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마지막 종말 단계에서 이 세 종류예요.
음.
그런데 지금 이제 이것뿐만 아니라 엘샘 같은 거, 이것 같은 경우에는 아, 지금 올해부터 양산 단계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칠 년도에 실전 배치되는데 요게 사십에서 한 칠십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요격할 수 있는 거고요.
네네.
그다음에 엘에이엠디라고 하는 것은 아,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그 아이언 돔이라고 하는 그 방공 체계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네네.
이것도 이제 개발에 들어가서 아마 이천이십팔, 구 년 정도 되면은 실전 배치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되면은 한국은 아, 이게 종말 단계에서 아주 낮은 단계에 아, 북한의 포, 그다음에 단거리 미사일 이것을 차례차례대로 몇 번에 걸쳐 가지고 다층적으로 요격할 수 있는 그런 미사일 방어 체계를 갖추게 되는 것이죠.
네네. 지금까지 김열수 한국군사문제연구원 안보전략실장이셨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국 국왕이 캐나다를 방문했습니다. 구정은 국제전문 기자님과 자세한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자님 안녕하셨습니까?
안녕하세요.
네. 그 영국 국왕 찰스 삼 세가 캐나다 갔어요. 가가지고 왕좌의 연설을 했는데 왕좌의 연설이 뭔가 봤더니 의회 개회 연설이라면서요. 그런데 캐나다는 영연방 국가이고 그중에서도 영연방 왕국이잖아요. 그러니까 공식적으로는, 형식적으로는 영국 국왕이 캐나다 국가 원수이긴 한데, 그런데 이런 왕좌의 연설이라고 하는 게 흔한 일은 아니라면서요.
예, 흔한 일 아닙니다. 지금 사십팔 년 만입니다. 예, 예.
사십팔 년이요. 네.
그러니까 이십칠 일에 캐나다 의회 개원식에 찰스 삼 세가 참석해서 그러니까 이른바 그 왕좌의 연설, 말이 조금 어색한데, 그래서 마크 카니 캐나다 총리가 찰스 삼 세에게 뭐 와서 좀 해달라, 이번에 직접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다 그래요.
네. 네네. 음. 네.
그래서 찰스 삼 세가 오월 이십육일, 이십칠일 캐나다를 공식 방문했는데 이게 지금 즉위한 이래로는 첫 번째 캐나다 방문입니다.
음.
이천이십이 년 왕이 된 뒤에.
네.
근데 이게 왕좌의 연설, The Speech from the Throne, 이게 그러니까 영국에서는 King's Speech라는 게 있고 같은, 예, 예.
뭐 영화도 있지 않았습니까? 네네.
마찬가지로 왕이 나서서 이제부터 의회를 개원한다라고 이렇게 개막하는 이런 거.
음.
이게 이제 캐나다에서는 왕좌의 연설인데 뭐 제일 큰 기능은 그냥 의회를 소집하는 겁니다.
네.
요 선언을 딱 해줘야 이제부터 상하원 업무 시작 이렇게 되는 거고, 두 번째는 그해 좀 그 회기에 정부의 방향이라든가 의회에서 논의할 거 이런 것들을 좀 큰 틀을 좀 가늠케 해주는 뭐 이런 역할도 하기는 해요.
음. 음.
이게 원래 이 연설이 뭐 당연히 영국에서 시작된 전통이고요.
네.
근데 이게 처음에는 뭐 영국에서도 왕이 직접 연설문 쓰고 했지만 이제 영국 같은 경우는 지금은 총리랑 내각이 뭐 알아서 연설문 쓴 다음에 왕은 사실 낭독만 해요, 직접 가서.
네.
근데 캐나다는 다릅니다. 캐나다는 여기 굉장히 고전적인 절차가 있어요.
음.
이걸 보면 캐나다가 여전히 입헌군주국 맞구나 싶은데 어떤 거냐면 상원의 의회, 그 의회 직원이죠. 고위 공무원 중에 얘 뭐라 그래야 될까요? 검은 지팡이 담당관? 이런 게 있어요.
네네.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왜 이렇게 불렸냐면 검은 지팡이를 들고 일단 이제 상원에서 이제 이제부터 회의 개막해야겠다, 개회해야겠다 그러면 이 사람이 상원 회의실을 떠나서 하원으로 가서 이렇게 문을 두드립니다.
음. 네.
검은 지팡이로 세 번 두드리고 나면 이제 그 하원, 하원 의원들도 다 상원 회의실로 모여라라는 신호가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이제 가서 다 같이 상원 회의실에 모이는데 이제 이것도 한 육백 년 전에 뭐 영국에서 시작된 전통이라고 해요.
네.
그래서 이제 상원 회의실에 모두가 다 모이, 상원 의원들이 다 모이면은 그때 이제 국왕, 이제 영국 그 캐나다 같은 경우는 총독이라든가 이렇게 대리인이죠. 상원 회의실에 이제 앉아서 낭독을 하는데 캐나다에서는 그 상원 회의실의 의자가 왕좌처럼 되어 있어요.
아.
그래서 거기서 한다 그래가지고 왕좌의 연설이다 이렇게 불리는데 이게 캐나다에서는 독특한 게 뭐냐면 이 연설을 하고 나면은 상징적으로 하원과 상원이 법안을 올려요. 어떤 거냐면 하원에서는 씨 원, 씨 일 번 법안이란 거 올리고 상원에서는 에스 원, 에스 일 번 올려요. 내용은 없어요.
네네.
내용은 없고 이 연설은 했지만 국왕이 연설을 하면서 의회 개회를 선언했지만 상하원은 독자적으로 모든 것을 법안을 내놓고 토론할 권리가 있다라는 거를 상징적으로 확인시켜주는 법안이에요.
음. 네네.
그래서 이제 그거 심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회기를 해야 되는데 우선 이제 연설을 하고 나면은 국왕이 연설하면서 무언가 이런 방향으로 좀 논의해보자라고 제안을 하는 형식이긴 하지만 어쨌건 캐나다에서 상하원은 우린 독립되어 있다라고 법안으로까지 상징적으로 확인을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연설의 내용은 철저하게 국왕 책임이고요. 예를 들면 이번 연설에는 뭐 경제성장, 세금 감면 이런 것도 있지만 뭐 국경보호, 그다음에 원주민과의 화해, 이제 캐나다의 그 First Nation이라고 부르는 원주민들, 그다음에 또 환경보호 이런 거 그 찰스 삼 세가 계속 관심 많이 갖고 있던 본인의 의제처럼 주장해왔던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에 전통적으로 캐나다에서는 국왕을 대리하는 총독이 낭독을 했는데, 그러니까 천구백오십칠 년, 천구백칠십칠 년, 뭐 너무 옛날입니다.
네네.
그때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이 와가지고 했었고, 이번이 그러니까 사십팔 년 만인 겁니다.
음. 네. 어, 우리 시간으로 바로 어제 있었던 찰스 삼 세의 연설 내용 직접 들어보고 이야기 나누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Today, Canada faces another critical moment. Democracy, pluralism, the rule of law, self-determination, and freedom are values which Canadians hold dear and ones which the government is determined to protect. Can seize this opportunity by recognizing that all Canadians can give themselves far more than any foreign power on any continent can ever take away, and that by staying true to Canadian values, Canada can build new alliances and a new economy that serves all Canadians. The true North is indeed strong and free.
뭐 이야기 들어보니까 민주주의, 법치주의, 자결권, 자유 뭐 이런 그 추상적인 말씀들을 하셨는데 직접적인 언급은 없어 보였는데 그래도 메시지는 굉장히 분명해 보였습니다. 어떤 메시지였을까요?
어, 아주 분명하죠. 사실 연설 내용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캐나다는 일단 지금 중대한 순간이다.
네네.
음. 그리고 민주주의, 다원주의, 법치주의, 자결권 이런 아주 소중한 가치들이다.
음. 네.
캐나다의 가치들이다. 그다음에 무역 시스템이 달라지고 있다. 동맹국가와의 관계 뭐 이런 얘기도 했고, 그러니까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캐나다를 너무 많이 자극을 했죠. 우리가 봐도 이제 뭐 관세 부과라든가 뭐 이런 거는 무역 전쟁, 경제적인 국가 간의 이익 이것 때문이라고 쳐도 미국의 한 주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이거 국가라고 인정조차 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말 많이 했고, 한마디로
미국보다 캐나다가 더 큰 나라잖아요, 면적은.
면적은 넓죠.
네네.
예. 근데 캐나다의 국가 정체성, 그다음에 자결권이라는 거, 이거 참 주권 국가는 너무 당연한 거기 때문에 우리 독립운동가 시대나 얘기 나왔던. 근데 그런 걸 위협하는 발언을 이제 계속했는데, 이번에 찰스 삼 세가 트럼프를 직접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만 미국하고 관계가 변하고 있다.
네.
이거를 뭐 그, 이거는 뭐 거의 뭐 명시적으로 지적을 한 거나 다름없죠.
네네.
그래서 독립국가, 주권국가로서 캐나다의 정체성과 자결권 이런 거를 강조를 한 거고, 캐나다가 소중히 여기는 가치, 트럼프가 싫어하고 그동안에 없애려고 하는 가치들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좀 트럼프에 맞선 선언처럼 그렇게 좀 들리기도 하고, 근데 이 연설이 캐나다뿐만이 아니라 영연방권 혹은 유럽 이 많은 나라들이 느끼고 있는 트럼프 정부에 대한 반감이라든가 어떤 불안감 이런 거의 표현일 것 같아요.
네네.
네, 일단 그 이번에 찰스 삼 세 연설 중에서 보면은 뭐 글로벌 무역 시스템, 개방적인 무역 시스템 하면서 트럼프의 그런 보호주의 관세 요거를 좀 비판하는, 에둘러 비판하는 이런 내용도 있었지만 안보 문제도 이제 간접적으로 거론을 했어요.
네네.
왜 지난주에 그 영국이 유럽하고 관계 재설정하면서 그 유럽의 재무장 계획에 참여할 수 있, 있는 길을 열었다 말씀드렸었는데 이번에 찰스 삼 세가 캐나다도 거기에 이제 참여할 수 있는 길 이런 제안을 좀 담았었거든요.
음.
이렇게 되면은 미국 뺀 나토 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도 들어요. 물론 그게 뭐 이렇게 뭐 엄청나게 나토처럼 강고한 동맹이 되는 건 아니지만 이제 대서양 안보에서도 한마디로 미주와 유럽의 이 안보 동맹에서 이 미국의 곁다리가 아니라 캐나다도 좀 자율적으로 지금 미국이 저러고 있는데 나서야 한다.
어.
뭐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고 캐나다와 유럽을 연결하면서 영국이 다리를 놓는 좀 이런 모습처럼 비추기도 합니다.
네. 그런데 지금 기자님 말씀하셨듯이 지금 찰스 삼 세가 그 카나다 간 거는 본인이 내가 가겠다 이렇게 이야기한 게 아니고 캐나다 총리가 초청한 거잖아요.
예.
결국은 찰스 삼 세 방문 카드를 꺼내든 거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여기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어떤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얼마 전에 그 차세대 그 방공 시스템 골든돔 뭐 이런 거 내놨잖아요.
네. 그렇죠. 네네.
근데 찰스 삼 세 영국 국왕이 딱 그 의회, 캐나다 의회에서 연설하자마자 그 트럼프가 좋아하는 그 자기가 소유한 소셜미디어 거기다가 또 글을 올렸어요.
네. 음.
캐나다도 우리 이 멋진 골든돔 일부가 되고 싶어 하는데 미국의 오십일 번째 주가 되면 공짜다.
네.
근데 별개의 국가로 남는다면, 네 말은 너무 좀 이상하죠. 당연히 별개의 국가죠. 근데 별개의 국가로 남는다면 육백십억 달러, 한 팔십사조 원이 들 거다.
네네. 네네.
한마디로 공동방위 혜택 보려면 미국 옆에 계속 붙어 있으려면 팔십사조 원 내라, 뭐 이런 것 같기도 하고, 계속해서 지금 미국은 뭐 캐나다를 자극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육백십억 달러가 큰 돈이죠. 뭐 팔십사조 어마어마하게 큰 돈이긴 하지만 캐나다가 세계 경제 구 위 아니겠습니까?
예. 예.
캐나다한테 그 돈이 없겠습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지금 기자님 쭉 설명해 주셨지만 결국은 캐나다를 상징하는 것은 영연방이다.
예. 예.
그러니까 찰스 삼 세가 와가지고 왕좌의 스피치를 한다. 이런 이야기인데 여기서 그러면은 영연방이 무엇인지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영연방은 사실 우리가 가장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는 과거에 영국의 식민 지배를 받았던 나라들, 영국을 필두로 해서 그 나라들의 모임인 거죠.
네. 네. 해가 지지 않는. 네.
예. 근데 이제 지금 속해 있는 나라가 쉰여섯 개의 나라예요.
네네.
아직도 많아요.
음.
근데 사실 대부분은 어떻게 보면 상당수가 잘 못 들어보셨을 작은 섬나라들, 뭐 이런 나라들이 많긴 한데, 근데 이 나라들 중에서도 영국 왕을 계속해서 자기네 명목상의 국가 원수로 삼고 있는 나라들은 열다섯 개밖에 안 돼요.
네. 음. 네네.
그러니까 다 캐나다 같은 건 아니에요.
네네.
근데 뭐 그래서 이 나라들을 특별히 뭐 Commonwealth 영연방을 그렇게 부르는데, 영국 왕이 국가 원수인 나라는 이제 Commonwealth Realms라 그래서 영연방 왕국 이렇게 또 따로 구분하기도 해요.
네. 음.
뭐 구분 또 의미는 많지 않습니다만, 이제 대표적으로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그다음에 이제 중미의 뭐 바하마, 자메이카 뭐 이런 나라들이 있고, 나머지는 다 작은 섬나라들입니다.
음. 네네.
예를 들면 중미에 아마 잘 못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세인트 키츠 앤 네비스, 그다음에 뭐 이런 나라들이 있고, 그다음에 태평양의 뭐 솔로몬 제도라든가 파푸아 뉴기니, 투발루 이런 나라들이에요.
음. 음. 네네.
근데 나머지 국가들은 공화국 형태로, 그러니까 뭐 총리나 대통령이 자기네 뭐 국가 원수가 되는 거, 이런 나라들이 영연방 안에서는 뭐 인도라든가 남아프리카 공화국, 그다음 뭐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그다음에 아프리카의 가나, 나이지리아 이런 나라인데, 캐나다 같은 경우는 어, 왜 아직도 안 나오고 있어 하는 게, 말씀하신 대로 경제 규모도 크고 국토 면적으로 보면 세계에서 이 위죠.
네. 음. 음. 그렇죠.
예, 그렇게 큰 나라인데, 이게 캐나다가 그러니까 영국으로부터 이제 독립적인 정부를 운영할 수 있는 자치령이 된 건 오래됐습니다.
네.
천팔백육십칠 년이에요. 근데 사실 우리가 좀 생소한 부분이 뭐냐면 완전히 독립한 게 생각보다 얼마 안 됐습니다.
언제입니까?
팔십이 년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천구백팔십 년대.
예, 예.
네.
그러니까 굉장히 점진적인 과정을 거쳐서 캐나다는 영국과 이제 거리를 뒀어요.
음. 네.
그래서 천구백삼십일 년에 뭐 법적으로는 벗어났지만 천구백팔십이 년에 확실하게 캐나다 법이라는 걸 만들어서 이제 완전히 법적으로 별개 나라가 된 거고, 그다음에 이게 일단 그래서 근데 아직도 상징적으로 통합을 상징하는 이런 게 있고, 그다음에 뭐 현실적으로 또 캐나다가 외교 무대에서는 강국은 아니잖아요.
음. 네.
영연방에 속해 있으면서 국제적인 위상을 더 유지할 수 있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캐나다 연방 국가입니다.
음.
이거를 만약에 캐나다가 우리 이제 국가원수 바꾸, 바꾸겠다, 공화국으로 그냥 하겠다 하려면 캐나다 안에 열 개 주하고 세 개 준주라는 게 있어요.
음. 네.
전부 다 거의 통과를 해서 <laughs> 그 주민들이 그 주마다 다 거의 동의를 해야 될 거고 굉장히 복잡하고 돈도 많이 들고 그러니까 지금 그거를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음. 그럼 복잡하겠네요. 음.
그런데 또 지금 이번에는 마침 또 트럼프가 저러니까 뭐 이럴 때는 또 국왕이 이렇게 와서 또 뭐 한마디 해주면 또 국민들한테 이렇게 좀 힘도 실어주고 이제 그런 것들이 영향을 미치는 거죠.
음. 네. 음.
영연방에 남아있는데.
네. 어쨌든 찰스 삼 세가 즉위한 게 이천이십이 년 구월 달이었어요. 그런데 올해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트럼프 대통령 취임하지 않았습니까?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에 찰스 삼 세 활동이 좀 부쩍 많아진 것 같아요. 뭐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그 이번에 일단 캐나다 방문한 것도 그렇고 그다음엔 삼월 달에 그 우크라이나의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대통령 또 티타임 했죠.
네네.
트럼프가 박대한 다음에 이렇게 불러다 좀 위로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다음에 또 영연방 정상회의에서 또 뭐 기후 대응도 하고 공식적이고 직접적인 발언보다는 제스처로 메시지를 전달하는데 영국 안에서는 키어 스타머 노동당 소속 그 총리랑 일종의 역할 분담이 되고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네. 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구정은 국제 전문 기자님이었습니다. 기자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월 마지막 주 글로벌 인사이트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